조국 전 법무부 장관 딸의 의전원 부정입학부터 정호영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 아들의 의대 편입학 특혜, 한동훈 법무부 장관 딸의 논문 대필 의혹까지 고위공직자 자녀 입시의 부모 찬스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공정성 이슈라 부르는 일련의 사건들은 항상 현실 정치 문제가 엮여 있기 마련입니다. 이런 역학관계에서 등장하는 공정은 과연 우리의 정치적 편향과 무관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경향신문과 언더스코어는 데이터스프링 코리아와 함께 전국 천오백 명의 시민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조국 전 장관 및 정호영 후보 자녀의 입시가 얼마나 공정하다고 생각하는지를 오 점 척도, 즉 매우 불공정하다부터 매우 공정하다까지 응답하게끔 했죠. 만약 대부분의 사람들이 불공정하다 느낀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우 불공정과 다소 불공정의 비율이 높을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보통 이상의 응답 비율이 좀 더 늘어날 겁니다. 또 만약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편향되어 있다면 조국과 정호영 두 공직자에 대한 평가 차이가 클 것이고, 편향이 없다면 그래프가 유사할 겁니다. 자, 첫 번째 순서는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에게 투표했던 사람들인데요. 보시다시피 정호영 후보자 아들 이슈가 매우 불공정했다 평가한 비율은 무려 오십일 점 사 퍼센트였지만 조국 전 장관 딸에 대해서는 그 절반 이하인 이십이 점 일 퍼센트만이 매우 불공정하다 답했습니다. 이런 선택적 공정은 윤석열 후보 지지자들 역시 마찬가지였죠. 매우 불공정하다는 응답 비율은 각각 오십칠 점 사 퍼센트와 이십삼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양쪽 모두 아주 객관적인 태도로 보이지는 않네요. 다행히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의 경우 지지했던 후보에 따른 정치적 편향이 사십 대 이상에 비해 훨씬 덜했죠. 다만 저희가 청년들의 응답을 대선 지지 후보를 넘어 성별로까지 한 번 더 나누어 분석하자 흥미로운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이재명 후보를 지지했던 청년 남성과 윤석열 후보를 지지했던 청년 여성은 두 자녀 이슈의 응답 차이가 거의 없었습니다. 반면 윤석열 후보를 지지한 청년 남성들은 오히려 중장년층처럼 편향적인 답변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선택적 공정의 태도는 이재명 후보를 지지한 청년 여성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즉 청년 중에서도 균형감 있게 자녀 공정성 이슈를 바라보는 그룹은 정치권에서 주목하는 국민의힘 성향의 이대남이나 민주당 성향의 이대녀가 아니었습니다. 특히 이대남의 경우 학력, 소득, 거주지, 결혼 여부 등 여타 요인의 영향력을 모두 감안하고도 여전히 유의미하게 편향적인 태도를 보였죠. 저희 조사는 오는 유월 지방선거에서 유권자들의 투표 의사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도 추적했는데요. 특히 윤 후보에게 투표했던 남성들에게 정호영 아들 공정성 이슈가 어떤 의미를 주었는지에 주목했습니다. 분석 결과 나이가 많은 남성은 정호영 후보자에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할수록 국민의힘 지지 이탈률이 높아졌지만 반대로 젊은 남성들의 경우 유의미한 변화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즉 이번에도 이대남은 공정에 더 민감하다라는 증거를 찾기는 어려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조국과 정호영 두 고위공직자 자녀에 대한 인식조사를 바탕으로 공정이라는 이름으로 등장하는 사람들의 반응에 숨어있는 정치적 편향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청년들은 분명 정치적으로 덜 치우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동시에 일부 그룹에서는 통념과 반대되는 결과가 나타나기도 했죠. 이후에도 저희 경향신문과 언더스코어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공정담론과 세대론, 젠더 이슈에 대한 유익한 논의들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